안녕하세요. 우리 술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박록담입니다. 쌀로 빚는다는 얘기는 내가 살고 있는 내 집에서 반경 4km 거기서 생산하는 원료를 가지고 술을 빚었다는 얘기예요. 햇반으로 돼도 돼요. 근데 이제 왜 햇반으로 술을 안 빚을까를 생각을 해봐야 돼. 다 밥을 지을 줄 알아. 근데 왜 그 밥 갖고 안 하고 꼭 고두밥을 하고 떡을 하고 아까를 생각을 해봐야 돼. 그 밥은 술 빚을 쌀하고 달라. 술 빚는 쌀을 씻는 방법하고 밥 짓는 쌀을 씻는 과정이 다르다고. 그냥 대충 서너 번 씻은 게 밥 짓는 쌀이라고 한다면 술 빚는 쌀은 그보다 100배 정도는 더 많이 씻어야 돼. 그러니까 원료 자체가 출발점부터 달랐던 거고, 밥이라고 하는 것은 고두밥보다는 훨씬 호화도가 높은 거죠. 실제로 해봤더니 죽으로 하는 술이 alcohol 도수가 제일 낮아. 똑같은 비율로 하는데 호화도가 높을수록 alcohol 도수가 안 올라와. 도수가 낮아져. 그래서 그 밥 갖고 하면 단술 정도, 막걸리 설탕 타는 정도의 도수밖에 안 나온다고. 그럼 금방 쉬어버리겠죠. 그러니까 보관을 오래 못하니까 안 하게 된 거예요. 가장 술에 들어가는 것이 주원료가 쌀이죠. 쌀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가공하느냐, 크게 죽, 떡, 고두밥 이 세 가지 형태로 구분하면 돼요. 제일 오래된 방법은 죽으로 하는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설기떡과 같은 떡으로 하는 방법이 그 다음이고, 고두밥으로 하는 방법이 제일 늦게 개발된 방법이에요.
되게 의외네요. 밥으로 먼저 시작할 줄 알았는데.
그렇죠. 아니, 우리가 우리 식생활 문화를 몰라서 그래. 우리 조상들이 지금 같은 음식을 익혀 먹는 식사가 최초로 개발된 게 죽이었어. 그 다음에 죽을 먹다 보니까 먹어도 먹어도 허기가 지거든. 식량은 한정돼 있고, 그래서 찌는 방법으로 간 게 설기떡의 형태예요. 떡을 먹다 보니까 쌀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똑같은 쌀량을 가지고 떡을 만들고 밥을 짓는다 하면 밥은 부피가 요만한데 떡은 요만하밖에 안 해. 농축된 거라고. 이렇게 떡을 여러분들이 배부르게 먹으면 이미 우리가 먹는 식사량보다 거의 2배 가까이 많은 양을 탄수화물을 섭취하게 되니까.
맛이 다른 거랑은 뭐가 달라져? 이렇게.
하나만 물어볼게.
네.
죽이 맛있어? 밥이 맛있어? 떡이 맛있어?
맛이 제일 센 거는 좀
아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먹을 때 어떤 게 맛있냐고.
떡이요.
떡으로 술을 빚으면 술도 맛있어. 향도 좋고. 그 맛있어지려면 사람이 고생을 해야 된다고. 떡을 맛있게 만들려면 작업이 많아, 복잡하고. 그런 거 다 똑같아. 소화가 잘 된다는 얘기는 발효도 잘 된다는 얘기고, 먹기가 편하다는 얘기는 몸에서 분해가 잘 된다는 얘기니까 향도 좋은 향이 만들어져. 왜 그렇게 달리 했을까? 똑같은 쌀인데 술의 맛이나 향이나 부드러움 정도나 alcohol 도수가 달랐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한 엄마 뱃속에서 나온 자식들도 성격이 다 개개인이지, 술 마시는 사람들은 다 성격이 다르고 기호가 다르단 말이에요. 한 가지 방법으로 하면 한 사람만 만족시킨다 하면, 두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한 가지 술을 만든다면 두 사람을 만족시킬 수 있는 거잖아요. 이런 노력들을 기해왔다는 거지. 그런데 이 방법 이전에 전통적인 방법의 술 맛이나 향이나를 알고 가는 것하고 모르고 가는 것은 전혀 다른 발전의 결과를 가져온다는 거죠. 왜 이렇게 했는가를 근본적으로 알고 술 빚기를 하자는 게 전통적인 방법의 술 빚기를 강조하는 거예요.